자, 우리가 크기나 순서를 구하는 수를 문제를 할 때는요. 자, 크기 또는 순서. 자, 그때는 우리가 수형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게 중복도 없고요. 빠뜨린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1부터 6까지 수 중에서 6개를 이용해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는 거죠. 6자리 수를. 자, 그러면은 맨 앞에가 1이 되는 수부터 따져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1이 되면은 자, 얘는 나머지 5개를 5개의 자리에다가 이렇게 나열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5팩이 돼서요, 120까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1로 시작한 게 120까지니까 430하고 비교하면은 430번째 수는 그 뒤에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1로 시작하면 그 다음에 2가 되는 거고요. 자, 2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 똑같이 해서 얘도 120까지가 나오고 요거 두 개 더해주면은 240이 됩니다. 자, 3으로 시작한 것도 뭐가 되면은 120까지가 나오죠. 자, 그럼 요거 3개 더해주면 360인데 4로 시작하는 거는 480, 120이니까 480이 돼서 얘보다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4로 시작하는 거는 다시 우리가 가장 작은 것부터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4로 시작해서 가장 작은 거는 410인 거죠. 자, 요거는 자, 네 자리에다가 나열시키는 거니까 나머지 4개를 나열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는 4팩이 되고요. 자, 4팩이니까 24가지입니다. 자, 두 개 더해주면은 384니까는 얘보다 작죠. 그러면은 그 뒤에 있다는 거고 430번째 수는 자, 그러면은 42로 시작하는 것도 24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48, 그러면 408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45로 시작하는 거죠. 아, 43으로 시작하는 거죠. 자, 얘도 24개가 있는데, 자, 요걸 다 더해주면은 96이 됩니다. 그럼 요거하고 요거, 아, 72가 되죠. 자, 두 개 더해주면은 432니까, 자, 넘어가게 되네요. 그쵸? 자, 그러면 넘어가게 되니까 요거를 쪼개서 생각하자는 겁니다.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한 게 지금 408개가 나왔어요. 자, 430번째 수는 그러면 443을 시작하는 거니까 43을 시작해서 가장 작은 거는 431인 거죠. 자, 요거는 여기 3개를 나열시키는 방법이니까 3팩이 되고요. 얘는 6가지가 나옵니다. 자, 6개 더해주면은 414니까 넘어가죠. 그러면은 그 다음은 432가 될 거고, 자, 얘도 6개 나올 겁니다. 그럼 6개, 6개니까 12개고요. 더하면은 얘는 420까지가 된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자, 6개 더 들어갈 수 있으니까 4, 3 다음에 작은 거는 4, 3, 5가 되죠. 자, 4, 3, 5도 6가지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얘하고 더해주면은 얘는 426이 되는 거죠. 자, 그럼 결국은 자, 430번째 수는 4, 3, 6부터 시작해서 세 번째로 작은 수가 되게 됩니다. 그쵸? 자, 세 번째로 작은 수니까 우리가 자, 1로 시작하는 거는 자, 두 개를 나열시키는 거니까 요건 두 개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개 있으니까는 결국은 얘는 두 개 더해주면 428번째 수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4, 3, 6, 2로 시작하는 건요. 자, 요것도 두 개가 있는데 요것까지 두 개 더해주면은 430번째 수가 되죠. 그럼 결국은 자, 4, 3, 6, 2로 시작해서 가장 마지막 수가 430번째 수가 되는 거니까 자, 4, 3, 6, 1이니까 남는 게 1하고 5죠. 자, 1하고 5 중에서 큰 수는 뭐가 되면 5, 1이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4, 3, 6, 2에 5, 1이 되게 됩니다.